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을 진행하다 보면 첫 번째 퍼즐을 진행하게 됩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 조각상들을 여기 5곳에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제 한 곳은 이제 범인이 훔쳐간 거기 때문에 일단 배치를 맞게끔 이 4곳을 채워야 나머지 한 곳에 이제 훔쳐간 보물이 뭔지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우선 배치를 한번 해보면 일단은 이거는 맨 왼쪽 같아요. 일단 여기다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Bastet statue goes in the Egyptian section.
이집트 자리
Looks right, Indy.
정답인 것 같다고 하죠. 장례용 가면인데
This was a votive offering.
맨 오른쪽
Agreed.
No, this isn't right.
아니고 여기네요. 이거는 이 자리.
Funerary mask goes here.
Grand. I wonder what.
Duck went here, right, Marcus?
Quite right.
여기 위치 맞았고 나머지 하나 어디 갔어? 이거는 아마도 여기가 아닌가 싶은데 이렇게 배치를 하면 스토리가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Ah, well done, Indiana. So, is everything back?
Not quite.
Well,